전립선염 주요 증상은 무엇이 있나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요즘 전립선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립선염의 주요 증상으로는 회음부, 고환 부위, 골반 부위의 묵직함, 음경부의 통증, 둔통 등이 대표적으로 있고요. 소변을 볼 때 빈뇨, 자주 보거나 급박뇨, 소변을 잘 참지 못하거나 야간뇨, 자다가 한 번씩 깨서 소변을 봐야 된다거나 세뇨, 소변의 줄기가 약하게 나온다거나 잔뇨감, 소변을 보고 나서도 아직도 남아있는 듯한 느낌 등등 이런 소변 증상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생활 할 때 성감의 감소, 조루증, 성욕 감소, 발기력 약화 등등과 같은 주요 증상들이 있고요. 생활 중에 하복부의 불쾌감, 이유 없는 만성 피로감 정도를 느끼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